자, 39번. 다음 중 지능형 열차 제어 시스템 MBS, Moving Block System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이것도 뭐 금시초문인 문제인데, 전기를 전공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철도의 뭐 새로운 개념들을 다 학습하고 들어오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준비를 할 수는 없고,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더라. 그러면 아, 이거 내가 모르는 거지만 연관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여기서는 뭔가 지능형이니까 새로운 거 같죠. 새로운 거예요. 그죠? 새로운 거니까 새롭지 않거나 부정적인 거나 그 다음에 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지문들을 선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1번은 뭐예요? 1번. RF 이용하여 열차 위치를 감지한다. 2번은 차량 스스로 선행열차 위치에 따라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한다. 3번은 이동 속도가 향상되고 수송능이 증대된다. 4번은 뭐예요? 4번은 지상의 제어장치가 열차로부터 현재 위치 속도를 주기적으로 수집한다. 5번은 전구간 열차 상황을 중앙사령부에 집중 감지한다. 뭔가 지능형이니까 뭔가 여기서 이제 지금 집중이라는 얘기가 좀 걸리죠. 집중. 집중. 최근에 새로운 시스템은 이제 분산, 그죠? 이런 개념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분산만 좋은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분산과 집중이 적절히 배분이 되고 효율적으로 분산을 관리할 수 있는 집중 시스템이 있어야지 좋은 시스템인데, 어쨌든 여기서는 뭐 중앙에서 집중 감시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약간 좀 과거의 어떤 느낌이 난다는 얘기죠. 그런 것들을 캐치를 해가지고 답은 5번으로 고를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다 좋은 거. 이제 지능형 열차 제어 시스템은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이런 내용들 뭐 지능형으로 열차를 제어하겠다 뭐 그런 얘기죠. 자, 나머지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읽어보시고 좀 정리를 해 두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집중적으로 이거를 뭐 연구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나오면 또 맞출 수가 있어요.